기술은 늘 사람을 이롭게 합니다. 간혹 물건을 적재할 때 작업 높이에 맞춰 물건이 알아서 올라와주는 것과 같이 말이죠. 저희는 이 제품을 스탠다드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력에 별도의 동력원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탠다드는 관리가 편리한 무동력 친환경 SGPR 시스템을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OKO는 크고 안정적이어서 내구성이 뛰어난 캐스터만을 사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크기의 캐스터로의 교체도 편리하여 현장의 여건에 맞추어 사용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어떠한 제품도 문제없습니다. 가벼운 제품에서부터 무거운 제품까지 원터치 하중 조절 기능을 탑재하여 호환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OKO를 선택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OKO와 함께라면 당신은 더 이상 물건을 나르기 위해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스탠다드는 기동성과 대량 적재 및 하역의 편리성을 고루 갖춘 제품이며 대형 카트인 유포트 카트에 비하여 기동성에 좀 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스탠다드는 당신의 듬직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노동자든 마트를 찾은 고객이든 누구든 말이죠. 당신의 일터에 스탠다드를 고용하세요. 우리 모두에게 거뜬한 세상일 수만 있다면. OKO의 지나친 상상으로.